마은혁 즉각 임명, 안 하면 탄핵하겠다. 서른 번째 탄핵을 꺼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이 탄핵을 발의한 것이 서른 번이 되는 셈입니다. 탄핵을 언급한 것이요. 들어보시죠.
이상민 장관의 탄핵 소추 여부를
오늘 검사 손준성과 검사 이정섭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가결.
이진숙 어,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해서 탄핵을 제출했습니다.
감사원장 최재해 탄핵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검사 이창수, 검사 조상원, 검사 최재훈 피소추자 삼 인에 의해 검찰은 죽었습니다.
법무부 장관 박성재 탄핵소추안은, 경찰청장 조지호 탄핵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민의 명령에 따라 한덕수 국무총리를 탄핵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도 탄핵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름 서른 번째인데 나경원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쭉 한번 보십시오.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탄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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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총리 탄핵을 해서 총리로 겨우 국정이 좀 안정되나 했더니 총리 탄핵해서 최상목 탄핵 대행의 대행을 만들더니 대행의 대행의 대행까지 만들겠다. 야, 민주당 해도 너무한 거죠. 그래서 지금 최상목 대행 아마 탄핵하면 민주당은 더 이상 더 회복하기 어려운 지지율로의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정말 국, 이 민주당한테 이런 얘기하고 싶어요. 이렇게 탄핵을 남발하게 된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국회를 지금 떡 주무르듯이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장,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운영위원장 다 가지고선 지금 탄핵 마음먹으면 법사위원장 본인이죠. 국회의장 본인들 것이죠. 절대 이 한 당이 가지고 있었던 예가 없습니다. 근데 그거 다 가지고 저렇게 하는데 국민들께서 지금 아, 민주당이 좀 너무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때는 탄핵을 멈추고 오히려 법사위원장, 자, 예전 관례대로 우리 국민의힘 가져가십시오. 예결위원장하고 운영위원장 중에서는 하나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하면 지지율 올라갈 것이다. 저는 그리고 우리 당이 지금 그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어, 언제까지 이 국회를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합니까? 국회에 합의 정신은 하나도 없고 그것이 결국은 어, 이런 대한민국의 불행한 지금의 상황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이 지금 최상목 대행 탄핵을 언급할 때가 아니라 자, 이제 국회를 좀 정상화해서 우리 같이 좀 그런 뭐 민생도 하고 합시다 하면서 요새 뭐 여러 가지 얘기하던데 추경 얘기하고 하는데 그러려면 사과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결위원장 본인들이 가져갔던 거 내놓으세요.
또 탄핵도 얘기하시지 말고 이제 법사위원장 의장 가지고 계시니까 법사위원장 내놓으시는 게 그것이 순리다라고 생각합니다.
판사 출신의 나경원 전 대표, 나경원 의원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나 의원님 자주 나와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자, 민주당이 어, 진성준 의원, 강유정 의원, 어, 최상목 탄핵을 언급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헌재가 권한쟁의 심판을 인용하더라도 마은혁 후보의 임명을 거부해라 이렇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대놓고 헌법 위반해라 이렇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이러고도 공당입니까?
최상목 대행의 탄핵안 검토도 포함되어 있다. 헌법재판소에서의 판결이 가장 최종적인 그런 권한을 갖는 것으로 지금 인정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다른 직무유기를 하게 된다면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간과할 수 없다라는 입장이고요. 지켜는 보겠습니다만 이에 대해서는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판사 출신의 전주혜 의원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나판 가고 전판 오셨는데 <laughs> 자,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지금 탄핵하겠다라는 얘기 여러분께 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전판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탄핵을 이제 하게 되면 아마 뭐 민주당이 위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요? 오히려?
어, 왜냐하면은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 대통령 권한대행을 어, 탄핵한 이유가 바로 어, 헌법재판관 세 명에 대한 임명을 보류하겠다, 안 하겠다도 아니고 어, 좀 심사숙고하겠다, 어, 이런 발언을 하자마자 즉각적으로 탄핵소추안을 냈고 어, 바로 탄핵이 가결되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서 그런 민주당의 탄핵 중독을 보고 어, 국민들의 마음이 돌아선 것이 저는 현재 나타나고 있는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지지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이유가 아니라 단지 이 마은혁 후보자를 재판관 임명을 안 하기 때문에 탄핵한다.
음.
아, 그렇게 나온다고 하면 아마 국민들은 정말 이 탄핵 중독에 빠진 민주당의 실체를 더욱더 어, 느낄 것이고 아마 그것이 민주당에게는 오히려 위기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합니다.
자, 그 가운데 어제 법제처장이 국회에 나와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에 대해서 임명을 보류한 것은 이건 대통령의 권한이고 위헌사항이 아니다라고 최상목 권한대행의 힘을 실는 발언을 법제처장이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마은혁 후보에 대해서 최상목 대행이 반드시 임명해야 될 어떤 법적인 의무가 있습니까?
저는 헌법재판소에서 이걸 위법이라고 판단할 거라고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권한대행께서 여야가 좀 합의해달라고 한 이유는 헌법재판소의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한, 그걸, 그걸 보장하기 위한 조치였거든요. 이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은 국회에서 뽑을 때 그냥 일반 다수당의 그냥 단순 과반수로 뽑-, 뽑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권한대행께서 여야 합의를 좀 요청했던 것은 저는 정당한 권한 행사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것을 불법이라고 판단할 거라고 믿지 않습니다.
네.
자, 법제처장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마침 헌재가 이 마은혁 후보자 임명과 관련돼서 선고를 선고 직전 두 시간 전에 지금 미뤄놓은 상황이거든요. 어, 여러 절차적 논란이 제기됐고 헌재가 속도를 빨리 하다가 선고 직전 두 시간 전에 미뤄놓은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지금 법제처장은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을 보류할 수 있는 것이다. 임명 권한은 고유의 대통령 권한이기 때문이다. 라는 해석까지 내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자 정혁진 변호사님, 어, 사실은 민주당을 제가 많이 취재를 했었는데 당 지지율 떨어진 거 보고 주요 민주당 관계자들이 아우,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는 탄핵 안 해.
네네.
탄핵 스물아홉 번 했기 때문에 탄핵 안 해. 괜히 우리 지지율 떨어. 절대 안 해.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저한테. 그런데 지금 헌재가 마은혁 임명에 대해서 어? 생각보다 빨리 판단 안 나올 것 같이 상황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럼 최상목 빨리 마은혁 임명 안 하면 탄핵할 수 있다라는 카드도 꺼내 들었다. 이거 좀 어떻게 봐야 됩니까?
글쎄요, 이완규 법제처장 검찰 출신이긴 하지만 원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있냐면은 이완규 그 법제처장은 검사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이완규 처장은요, 교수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고요. 그래가지고 대학원 가서 아마 박사학위도 받지 않았나 전 그런 생각이 들고, 검찰 내에서 최고 이론가로 알려져 있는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헌법 우리가 어제도 봤지만 헌법의 백십일 조하고 백십사 조가 엄연히 달라요. 백십일 조 헌법재판관 뽑을 때에는 대통령에게 임명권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백십사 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뽑을 때에는요, 국회에서 선출하면 자동적으로 임명되도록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럼 왜 이렇게 다르게 했겠습니까? 대통령의 임명권은 형식적인 임명권이 아니고 실질적인 임명권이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봤을 때 이 사람은 도저히 헌법재판관이라고 하는 중책을 맡기에는 아무리 국, 그 국회에서 선출했다고 하더라도 안 되겠다 싶으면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는 여지를 갖다가 헌법이 대통령에게 부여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 최상목 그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인 생각은요.
만약에 민주당이 최상목 대행을 탄핵한다라고 하는 것은 전 뭐랑 똑같다고 생각하느냐. 최상목에 대한 탄핵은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탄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대통령 있습니까? 없습니다. 총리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경제부총리가 지금같이 트럼프 대통령 되고 뭐 온갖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간신히 간신히 유지하고 있는데 경제부총, 그 경제사령탑마저 부재하게 만든다? 그럼 대한민국 경제를 갖다가 포기하겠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가 중요하냐? 지금 마은혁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마은혁이 중요합니까? 한덕수가 중요하지. 왜 그러냐면은 그 최상목 권한대행은 경제부총리가 아니라 대통령 권한대행이잖아요. 그러면 의결 정족수가 저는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이백 석이거든요. 그 논리, 그, 노, 그 논란이 지금 한덕수 관련해가지고 논란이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한덕수 그 총리에 대한 탄핵이 백오십, 그 이백 석이 안 됐기 때문에 그거 무효다라고 하면 그러면 최상목 탄핵할 수 있습니까? 이 문제부터 빨리 정리를 해야지.
어.
마은혁 문제는 나중 나중에 해도 되고요.
아, 오히려
여덟 명 가지고도 충분히 그 대통령 탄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오히려 민주당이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을 언급했기 때문에 헌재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을 하려면 이백 석이 필요하냐 아니면 뭐 밑에 백 몇 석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빨리 판단을 내려야 민주당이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이 되는데 헌재가 여기엔 관심이 없고 본인들의 어떤 재판관 한 명 더에만 관심을 갖는 건 안 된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저는요, 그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까지 한덕수 그, 그 뭐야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이 인용인지 기각인지 음.
네.
헌법재판소 빨리 결정을 내려라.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 그렇게 부르짖고 싶습니다, 진짜.
여기서도 거의 지금 부르짖은 수준이 있어요. <laughs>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김영주 의원님.
네.
정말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민주당이 실제 탄핵할지 여부는 좀 지켜봐야 돼요. 일종의 어떤 political rhetoric, 그러니까 정치적인 수사로서 탄핵을 언급한 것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만큼 마은혁 후보자 임명이 민주당에게는 중요하잖아요. 중요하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조금 다른 얘기를 해요. 대통령에 대한 탄핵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민주당 출연진들에게 물어보면 아, 팔 대 영 탄핵이 인용될 거다라고 여유 있게 답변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유 있다면 왜 이렇게 마은혁 후보자 한 명 더 임명하는 것에 서른 번째 탄핵에 대한 비판마저 불사할 정도로 마은혁 후보 임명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가 잘 설명이 되지 않아요.
네. 우선은 뭐 이제 우원식 국회의장께서 그렇게 어, 헌재에다가 어, 빨리 이제 구인 체제를 구성해라라고 한 부분에 대한 판단을 유보한 거 아닙니까? 이제, 이제 그런 부분인데 실제로 마은혁 그 후보자가 헌법재판관이 되었다 하더라도 이번 대통령 탄핵 심판의 재판관으로 들어갈지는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민주당이 저렇게 조급증을 가질 이유가 없다라고 봅니다. 어차피 지금 탄핵 심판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어요. 중간에 들어온 재판관이 앉아서 이런저런 숟가락을 다시 얹어서 한다는 것 자체는 국민들도 납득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너무 지나치게 민주당이 거기에 목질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고, 애초에 문제는 저는 우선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 너무 지금 언론과 정치권이 마은혁 후보자 개인에 대한 인격 모독을 많이 한다. 그건 좀 중지됐으면 좋겠다. 지금 그 이완규 법제처장도 얘기는 뭐냐면 마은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민주당이 여야 합의로 된 세 번째 후보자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민주당이 두 사람 하지 않았느냐. 그것 때문에 이것은 아마 대, 그 최상목 권한대행이 거부한 것에 대해서 정당성을 인정할 것이다.
보류했다. 음.
그런 거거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마은혁이라서 문제가 있다가 아니라 민주당이 저런 제삼의 후보자를 추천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법제처장 얘기는.
음.
음, 그걸 좀 구분해 줬으면 좋겠다.
네.
너무 인격 모독을 하고 있다. 마은혁 개인의 무슨 사상 편향 때문에 되면 안 된다의 문제가 아니라 애당초 민주당이 그것은 잘못한 거예요. 사실은 여당목, 야당목, 그다음에 뭐 국회 안에서도 여야 합의하는 제삼자 안을 가지고 삼 인 체제를 갔으면 삼 인 체제 다 구인 체제 구성될 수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이 그 석연치 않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걸린다는 얘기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 굳이 마은혁 후보를 어, 옥죄인다, 빨리 해라고 헌재로 옥죄는 것, 또 최상목에 대하여 탄핵을 언급하는 것 자체는 사실은 조급하고 실제로 이번 탄핵 심판에 도움도 안 되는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조금 판단을 달리 해야 된다 봅니다.
탄핵을. 어. 조급하다. 네.
저는 제 생각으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탄핵이 되기 위해서는 여섯 명이 찬성을 해야 되는 그런 구조다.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도 한 명이라도 우리 쪽에 있으면 또 좋지 않겠습니까? 이제 민주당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결정적으로는 이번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심판 결과를 보십시오. 정확히 사 대 사입니다. 그래서 탄핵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권한쟁의 심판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명만 오 대 사, 한, 한쪽이 더 많으면 다 오 대 사 구조라도 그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런데 지금 정확히 사 대 사의 지금 구조이기 때문에 어, 많이 있는, 뭐 또 산적해 있는 권한쟁의 심판, 지금 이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 것도 위헌 판단도 해야 되지만 권한쟁의 심판이 지금 들어가 있어서 권한쟁의 심판은 오 대 사 한쪽이 더 숫자가 많으면 이길 수 있는 그런 구조, 받아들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민주당이 어, 본인들에게 좀 더 유리한 국면을 만들기 위해서 어, 마은혁 후보자의 임명이 지금 필요한 상황 아니냐, 아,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그리고 마은혁 후보자에 대한 저는 임명 여부에 대한 지금 헌법재판소의 심판이 결국은 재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저는 지금 아마 헌재에서의 내부 상황은 사 대 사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지를 못할 것 같고요. 어, 아마 삼십 일에 재개를 해서 뭐 결론을 뭐 더 속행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구조에서는 여러 가지 그런 뭐 국회의장이 국회의 동의도 받지 않, 의결을 거치지 않고 이제 제소를 한 것이 적법하냐 뭐 이러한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아까 어, 김영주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고 그동안의 관행이 여 한 명, 야 한 명 그리고 여야 합치된 어, 그러한 제삼적인 임무를 어, 그동안에 해왔던 그런 관행을 깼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야가 온전히 합치가 됐는지 여부에 대한 아직 객관적인 자료는 좀 부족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라도 어, 지금 권한쟁의 심판이나 아니면 위헌 결정이 그렇게 받아들여지기 쉬운 상황은 아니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빨리 결정하지 못할 거다. 어. 예. 네. 자, 그 가운데 헌재에서는 재판관의 어떤 정치적 성향과 이념은 판단과 무관하다라는 입장을 최근에 내면서 여권의 이 같은 문제 제기를 반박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 문형배 헌재 소장 대행이 당시 부산지법 판사일 때 좀 다른 결의 글을 썼습니다. 이게 회자되고 있는데요. 자, 법원 내부 통신망 코트넷 게시판에 대법원 진보 성향 대법관도 진출해야 한다. 대법관 인사는 정치적 역할을 감안해 지역 기수 직역별 안배가 이루어졌지만 성향별 안배도 필요하다. 라며 정치 성향의 이념에 대한 안배가 중요하다라는 글을 올린 바 있던 것으로 나타나서 성향과 판단은 무관하다라는 지금 헌재의 반박이 무색해진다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관련된 흥미로운 여론조사도 있습니다. 문형배 소장 대행의 이른바 에스엔에스 글들이 논란이었습니다. 그런데 문형배 소장 대행의 반박은 해당 사건과는 무관한 별개의 글이거나 어, 관련이 없다라며 글을 삭제하는 방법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여론조사에서 이런 걸 물었습니다.
떳떳하다면 삭제하지 말았어야 됐다. 그러니까 오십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떳떳하지 못해 보인다라는 응답인 거죠. 아니 아무 상관없고 떳떳했다면 글을 왜 지우냐. 이재명 대표가 왜 갑자기 언팔을 하느냐. Unfollow가 언팔이거든요. 박수현 의원님.
음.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런 여론조사가 의미가 있나요? 저런 것은 아무거나 놔도 저렇게 해도 저 수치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박수현 의원이 오늘은 무슨 색깔의 타이를 매야 하느냐 이런 거.
예, 그렇습니다. 네, 뭐 그렇게 나오는 아주 일반적인 굳이 할 필요도 없는 저런 여론조사인데 어쨌든 저런 전체가 헌법재판소를 흔드는 또 헌법재판소 개인에 대한 어떤 공격을 하는 지금 전체의 윤석열 대통령 측의 어떤 그런 전략의 다 그 선상에 있는 것이어서 좀 씁쓸한 측면이 들고요. 어, 조금 전에 이야기로 돌아가면 이렇습니다. 어, 마은혁 그 재판관 임명의 문제는 지금 이 헌재 구조를 민주당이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서라거나 뭐 급하다거나 이런 문제로 보질 않습니다. 민주당은 설사 그런 측면이 있다 하더라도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아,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 권한대행이 이 대통령의 계엄 선포 과정이나 이 내란이라고 일컬어진 이 과정에서 적어도 동조했거나 묵인했거나 지금 그 내란을 어떤 옹호하는 이런 행위를 쭉 하고 있다라는 판단을 크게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지금 아까 정혁진 변호사 말씀하신 대로 어, 대한민국의 트럼프 행정부 이 기 출범과 맞물려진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 등 이런 것들에 대한 염려를 민주당도 하기 때문에 탄핵을 했어도 민주당 입장에서는 벌써 했어야 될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지만 그동안 인내하면서 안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지금 민주당이 저 최 대행에 대해 탄핵을 언급하는 건 뭐냐면, 자, 헌재가 변론기를 한 번을 더 주었지만 그러나 만약에 결정이 났는데 그런데도 마은혁 재판관에 대한 임명을 안 한다라고 할 경우에 그것이 위헌과 법률 위반일 가능성이 꽤 많다는 결론들이 나오고 있는데 안 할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탄핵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원론적 입장이고 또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아라고 하는 압박과 경고용을 겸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무조건 이 문제를 이 헌재의 구조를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한다라고 하는 뭐 그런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더 큰 그런 원리 원칙적 측면이 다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최상목, 최상목 대행도 경제를 걱정하는 국민들의 여론 뒤에 숨어서 그렇게 내란을 동조하고 옹호하는 듯한 그런 일련의 행위들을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걸 명심했으면 좋겠어요.